나주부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늘 2차전지가 국내장에서 무너졌네요. 자, 뭐 그때 됐어요. 예, 너무 많이 올랐고, 어제 이제 TQ나 지금 흐름은 나쁘지 않은데 또 눌려갈 때 됐죠. 계속 상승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 주식은 올랐다 내렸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생각대로만 움직이는 건 아니니까 꼭 명심하시고, 그래서 이제 멤버십에서 제가 이런 안내를 드렸었어요. 자, 작년에 그렇게 떨어질 때에 비해서 지금 낙폭이 훨씬 작죠. 그리고 상승폭도 당연히 작습니다. 그러면 좀 편안한 거예요. 좀 아쉽지만 편안하게 생각하셔야 되고, 저도 투자를 오래 해보니까 그 상승, 이건 올라갈 거야 라고 생각하는 게 맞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10개 중에 여러분 어떤 사람도요, 그 10개를 맞출 수는 없어요. 따라서 저는 이제 투자자분들께 이런 말씀 드려요. 아니, 지금처럼 미래가 좀 불확실하고 불투명하면 너무 기운 쓰지 마셔라. 천천히 모아가시는 걸 더 추천드리고요. 그래서 지금은 상승 하락 고민하기보다 자, 우선 오른다고 생각하고 가는 거예요. 대신 많이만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러다가 확 올라가면 그건 뭐 올랐으니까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어제 추세를 볼 때 TQ가 이렇게 타고 갔죠. 예, 타고 갔는데 여기를 이제 지켜줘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240분봉상 추세선을 잘 지지하고 있기는 한데 조금씩 힘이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한 번씩 눌려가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눌림목이 이번 주 중에 올 것이라고 생각하시는 게 더 편리합니다. 이게 편안한 거죠. 예, 심적으로 편안한 겁니다. 그러시면 그래서 어떻게 됐냐? 예, 눌렸어요. <laughs> 예, 이렇게 눌렸네요. 그래서 제가 말해서 눌린 게 아니죠. 힘이 좀 없어요. 지금 없고, 개인적으로는 요 추세선을 이제 깼죠. 예, 어제 깼습니다. 어제 막판에 깼고, 크게 하락은 하지 않았지만 여기 살짝 균열이 간 거죠. 프리장에서 지금 반등 쪽으로 움직이고 있긴 한데 26.3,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던 박스권이죠. 네, 요 박스권을 계속 위쪽으로 움직이면 상승으로 보셔야 되고요. 요 아래쪽으로 내려온다 그러면 하락으로 보시는 게 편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도 26, 24, 22를 깨면 26 여기 정도죠. 이렇게 내려오고, 그럼 요 위치가 요 스윙 밴드예요. 예, 이 녹색석 스윙 밴드 요 근처기 때문에 여기를 깨면 전 인버스를 더 늘릴 겁니다. 현재 벌써 보유하고 있고요. 예, 여기서 늘릴 거고 24 여기 보면 이제 밴드를 다 벗어나죠. 예, 이쪽에 이제 이평선들 다 깨지는 거고 하단에 S밴드 하단까지 다 깨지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여기가 깨지면, 24가 깨지면요, 이건 하락으로 보셔야 돼요. 추세적 하락이 시작됐다. 예, 여기서 이제 살살 시작되겠지만 여기 본격적이다. 그럼 이때 인버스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22까지, 그럼 이 하단 밴드까지 완전 깨지거든요. 예, 그럼 이때부터는 그냥 야, 하락이구나. 그래서 TQ 이전에 익절해 놓으셔야 되는 상황이 오는 겁니다. 지금 이렇게 왔나요? 아직 안 왔죠? 예, 아직 안 왔지만 미리 아, 이럴 수 있다고 양쪽 대비하시는 거 현명한 투자자들이 꼭 지키셔야 될 원칙입니다. 자, 주봉상 어떻게 됐나요? 네, 이쪽 라인이죠. 네, 양봉들, 음봉들의 긴 장대, 이 긴 라인이죠. 예, 긴 음봉들, 그 다음에 긴 양봉들이 여기서 저항받는 위치, 역시나 저항받았어요. 그리고 지금 딱 지지하고 있는 게 이쪽에서 하락이냐 상승이냐 결정하겠죠. 그러니까 오늘 또는 이번 주 안에 결정이 날 수 있어요. 만약에 내려간다고 하면 어쩔 수 없습니다. 인정해야 돼요. 예, 또 눌리는구나 생각하시고 여기 검노선이 21달러 정도 됩니다. 여기까지는 하락 대응하시고 이 뒤에 여기서 지지받고 다시 올라갈 수 있거든요. 예, 이렇게 되면 다시 재매수 하셔갖고 수익을 한번 노려보실, 이제 막판쯤 되겠죠. 이렇게 되면 요 안에서 헤드 앤 숄더가 또 완성이 돼요. 이렇게 돼서 이렇게 이렇게 되죠. 그럼 이제는 이 막판 하락이 근데 이쪽으로 가졌으면 좋겠네요. 네, 정말 일로 갔으면 좋겠습니다. 굳이 여기까지 가기엔 좀 아쉬움이 많이 남는 지금 장세다. 그런데 주식은 어쩔 수 없어요. 작년에 미국 중간선거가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올해는 결과가 좋을 것 같은데 연말까지 결과는 좋을 것 같습니다. 눌렸다가 다시 갈 수도 있고, 근데 이제 실적 시즌이 다가왔기 때문에 이것도 만만치 않아요. 그래서 아, 이거 지금은 하루하루가 살얼음판을 걷는 듯한 느낌이 좀 있습니다. 이럴 땐 저는 그러니까 투자를 많이 하지 않습니다. 이럴 때 이렇게 너무 많이 사시거나 이쪽 섹터가 좋습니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 있는 것만 잘 지키시고 수성하셔도 잘하시는 겁니다. 일봉상 이게 지금 깨지고 있죠. 그래서 좀 눌려갈 때가 되긴 됐다. 그래서 하락 대응하시면 저는 좋을 것 같아요. 자, 하락 대응 복잡한 거 아니죠? 간단합니다. 요 아래 가격들, 요 아래 가격들에 걸어 놓으시면 돼요. 매수 걸어 놓고 주무시면 되고, 수익 나신 분들 일부 익절하시고, 그래서 이 정도에 저는 20% 익절하시라고 합니다. 익절하시고 그 수량만큼, 만약에 내가 50개를 팔았다 그러면 50개를 아래로 뚜루룩 걸어 놓으면 되지 않겠습니까? 여기까지 21.9까지. 우선 이 안에서 다시 재매수 하신다면 떨어져도 충분히 잘 대응하신 거고요. 그리고 그러다가 중간에 반등이 일어나면 아주 잘한 거죠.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샘플 계좌에서 최근에 이제 미국장은 크게 재미는 없는데, 예, 속스도 내려갔다가 이렇게 올라왔죠. 그 다음에 TMF도 하락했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특별히 재밌는 섹터는 없습니다. 예, 그 다음에 오히려 유럽 쪽이 강하죠. 유럽 쪽 강하고 TQ도 보시면 뭐 크게 재미없는데 다행히 국내 쪽이 좀 선방하고 있죠. 저도 2차전지는 쭉 보유는 하고 있었는데 주로 얘를 갖고 있었어요. 얘랑 얘, 포스코홀딩스랑 에코프로. 저희 멤버십 회원분들께도 작년부터 국내 떨어지면 이거 계속 사세요 이런 말씀 드려서 좀 많이 갖고들 계신데, 자, 여기선 재미가 나는데 뭐 이쪽은 생각보다 재미없지만 오늘 급락 때 또 일부 그냥 매도했습니다. 매도해서 수익 실현하고 떨어지면 또 사면 되니까요. 예, 그렇게 복잡하게 하실 필요 없어요. 뉴스 보면 예, 2차전지 폭락, 제약주 급등이죠. 제가 이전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여러분, 코스닥은요, 예, 제약하고 바이오하고 게임이 움직여야 됩니다. 그래야지 본격적인 상승이 나는데, 지금까지 어떤 애가 끌어올렸어요? 2차전지가 제대로 끌어올렸죠. 이제 바턴 체인지 하는 거고요. 돈이 도는 겁니다. 2차전지 이제 먹을 만큼 먹었다 생각되면 대표적으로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에코프로에서 자금이 빠져서 포스코홀딩스로 또 넘어가는 것 같습니다. 오늘 보니까 포스코는 그 3%대 상승해서 마감했거든요. 에코프로는 마이너스 12%인가요? 뭐 이 정도로 많이 내려간 것 같아요. 근데 이전에 말씀드렸듯이 끝까지 올라가는 건 없어요. 네, 이런 기사 어느 정도 과열 나왔다 하면 준비하셔야 되는 거고, 그런데 끝났냐? 끝난 건 아니라는 거예요. 이유는 하락했다가 조정받고 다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때를 노리시면 되고요. 예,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저는 없다고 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테슬라에서 TQ로 왔죠. 예, 서학개미 분들이 테슬라 진짜 2020년 엄청 샀다가 지금은 안 쳐다보시죠, 잘? 예, 그래도 올해 많이 올랐어요. 바닥에서 잡는 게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TQ에서 이제 또 어디로 많이 가셨냐? 사실은 2차전지로 많이 오셨어요. 예, 그러면 이렇게 순환을 하는 거죠. 우리도 투자가 테슬라 갔다가 TQ 갔다가, 그죠? 중간에 이제 엔비디아로도 갔다가. 근데 서학개미, 그러니까 미국 주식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다 갖고 있잖아요, 이런 종목을. 그죠? 차곡차곡 갖고 계시기 때문에, 자, 이게 포트폴리오입니다. 예, 이거 자체가 되어 있는 게 TQQQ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TQQQ를 지금은 뭐 더 보유해 가셔라, 더 투자하셔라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게 떨어지지 않을 것이다, 무조건 올라갈 것이다, 이런 게 아니에요. 예, 장기 투자를 하시려면 이렇게 안 좋을 때, 예, 어제 다우는 올랐는데 나스닥은 빠졌죠.
그런 하락 구간에 사는 게 바로 제대로 된 투자자다. 진정한 장기 투자자다 생각하는 거고요. 그럼 얘만 살 필요가 없다는 거죠. 우리는 TQ만 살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은 어떤 상황인지 뉴스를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유가 껑충 뜨니까 지금 에너지주 움직이죠. 예, 그러고 나서 리튬이온 배터리 그렇게 잘 나가다가 한 달 전입니다. 한 달 전에 이거 다 태양광까지 다 급등했다가 지금 박살나고 있는 거죠. 오늘부터. 어제부터 약간 느낌이 이상했는데 그러다가 이제 2주 전에 반도체 막 날아가고 지금 다 떨어지고 이제 바이오하고 자동차 갑니다. 이렇게 순환매예요. 그래서 이걸 따라가시려면 국내는 장기 투자에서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안내드리는 게 어느 정도 수익 되시면 빠져나오는 것도 기술이다. 이 생각을 꼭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SVB 사태 이후로 은행이 상당히 문제가 있었는데 진정되니까 미국채 급등했죠. 근데 또 이거 내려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어디 하나 믿을 데가 있는 게 아니라요. 여러분 스스로 쫙 펼쳐 놓으십시오. 저는 나름 자산을 백화점까지는 아니고 소매점 정도로 만드시라고 말씀드려요. 그렇게 해놓고 떨어지는 거 집중적으로 매수하시기보다는 포트폴리오를 맞추세요. 이렇게 해서 쭉 해서 급하게 사지 마시고 충분히 떨어진 것들에 대해서 투자를 해 가시면 훨씬 좋은 성과가 나실 겁니다. 이게 돌고 돌면 거의 비슷해요, 주식 투자는. 자, 최근에 그래서 국내 주식에서 이수화 많이 상승했죠. 2차전지라 전고체 배터리 관련입니다. 그런데 어제 수익 내고 오늘, 어제도 올라갔다가 이렇게 급락했죠. 오늘도 급락했습니다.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여러분 이건요, 매도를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수익 내고 매도하시고 나와야지 대응이 되시는 거지, 끝나고 난 다음에 어떻게 할까를 고민하시는 건 주식에서 좋은 패턴은 아니에요. TQ도 마찬가지잖아요. 상승해서 우선 익절을 하세요. 그리고 떨어지면 더 사면 되고요. 올라가면 덜 사면 됩니다. <laughs> 예, 아래쪽에 떨어지면 10개 살 거 위에 가면 3개만 사시면 돼요. 그러니까 무조건 사시면 되고요. 수익 나면 무조건 매도하시면 돼요. 이걸 끝까지 올라가서 뭐 500%, 1000% 그렇게 하기가, 여러분 그거는 그 수도를 하는 거 아닙니까? 예, 이렇게 돌을 닦는 거지 투자를 한다고 저는 보기는 어렵다고 봐요. 물론 정말 여유가 있는 자금이면 끝까지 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 또한 에코프로를 매수를 했지만, 네, 뭐 300%, 400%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항상 그 100% 되면 매도하고, 또 사고 막 계속 이랬기 때문에. 하지만 번 돈은 꽤 되겠죠. 여러분들도 그게 큰 돈은 못 벌더라도 편안한 방법이다라는 걸 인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2차전지 뉴딜, K 뉴딜 레버리지도 지금 이렇게 됐죠. 이렇게 해서 하락을 하는 시그널이 보였기 때문에 고점을 못 잡는 게 아니에요. 잡으실 수 있어요. 여기서 요 밴드 넘어갔죠. 상승을 했는데 오늘 이렇게 하락했단 말이죠. 근데 어제 자, 제가 요런 알림을 이제 드렸었어요. 멤버십에서. 자, 2차전지 신고가 요건 이제 어제 한 거죠. 윗꼬리 길게 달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길게 달렸잖아요. 이게 시그널이라는 거예요. 그래 놓고 어떻게 됐냐? 이렇게 밀고 올라가서 끝났거든요. 이렇게 양봉으로 끝났는데 아니나 다를까 결국은 오늘 시작하면서 어떻게 됩니까? 에코프로가 여기서 이렇게 쏟아지죠. 고점 시그널이에요. 딱. 그러니까 이런 것만 공부하시면 긴 장대 양봉 압도적이죠. 이전에 비해 압도적인 장대 양봉 나오고 고점에 긴 윗꼬리 그리고 나서 밀린다. 그러면 여기까지 이게 얼마예요? 65만원 정도 되거든요. 65만원 정도의 지지를 하는지 보시고 여기서 매수를 하시면 돼요. 다시. 그러다가 무너지면 매도하면 되죠. 그런 다음에 여기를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게 얼마냐? 예, 55만원 정도 됩니다. 54에서 55만원. 그러면 65, 55, 45 이렇게 딱 나누신 다음에 네, 여기서 추가 매수하시면 돼요. 그럼 올라가면 아까 똑같은 거예요. 올라가면 어떻게 한다? 내가 100만원 살 거 아래에다가는 200, 400, 600 이렇게 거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럼 계속 올라가는데요. 그럼 100만원씩 계속 사시면 돼요. 예, 주식 어려운 거 아닙니다. 올라가는 거 절대 사지 말아라 그런 게 아니에요. 따라가면 되는데 적게 사시면 충분하다. 예, 크게 문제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오늘 이렇게 밀렸는데 이게 끝이 아니라고 말씀드리는 이유입니다. 여기 보시면 네, 아까 여기 파란색 있죠? 네, 여기서 지지받을 수 있고 5일 이평선에서도 당연히 지지받을 수 있죠. 그리고 여기 밑에 지지할 곳이 넘쳐나죠. 네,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얘가 이게 무조건 이렇게 떨어지냐? 아닐 거예요. 내려가다가 지지받아서 다시 올라가고 이런 조정 단계를 거칠 거기 때문에 이제 하락했다고 다 던지고 예, 그만두는 뭐 그런 마음은 편하겠죠. 하지만 예, 중수 이상의 분들은 그렇게 하시는 거 아닙니다. 이렇게 떨어지면 또 사시고 예, 이렇게 검노선 지금 KRX 2차전지 뉴딜 레버리지는요 한 9,500원 선, 예, 요 정도에서 만약에 내려갈 때 사시면 재상승 가능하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차트를 보시면 여러분들 대충 길이 나와요.
그래서 2차전지 끝난다 싶으니까 성우하이텍은 자동차 관련입니다. 지금 그 현대차와 전기차 매출이 좋다고 기사 연일 나오고 있죠. 아니나 다를까 오늘 그냥 쭉 올라갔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테마가 바뀌는 거죠. 섹터 교체가 이렇게 빠른데 2주 만에 팍팍 바뀝니다, 요새는. 그래서 따라가기 쉽지 않고, 그럼 잘 따라가시려면 어떻게 되냐? 그냥 익절을 잘 하시면 돼요. 한 종목으로 나 사골 우려먹듯이 끝까지 수익 내겠다 이런 생각 하지 마시고요. 올라가서 어느 정도 내 목표는 20%야, 30%야 그러면 딱 그거 먹고 나오셔서 다른 섹터 저평가되거나 움직이는 애들 찾으시면 돼요. 그게 훨씬 나은 방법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2차 전지만 보고 있는 사이에 뭐가 움직였냐? 바로 바이오가 움직이고 있어요. KRX K바이오입니다. 바이오 K 뉴딜이네요. 바닥치고 어떻게 돼요? 이렇게 올라오죠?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검노선 돌파하고 올라왔어요. 자, 이제부터 잘 지켜보셔야 돼요. 얘가 움직이면 여러분 코스닥이 그렇게 금방 주저앉지 않겠죠. 2차 전지 내려가더라도 그 자금이 어디로 가는 겁니까? 지금 자동차로 가는 거고, 그게 또 돌아서 반도체 섹터 또 갈 거고, 바이오 섹터 또 가고, 게임, 엔터 이렇게 다시 밀어 올리면 코스닥이 유지가 될 것 같은 느낌은 좀 있어요. 무너지더라도 다시 재반등 될 수 있겠구나. 그만큼 이 순환매는 결국은 빨리 올릴 수 있는 대로 갑니다. 삼성전자 얼마나 올리겠어요? 쉽지 않겠죠. 적은 돈으로 안 되고요. 그 돈 갖고 애플은 진짜 못 올리겠죠. 그래서 더 빨리 올릴 수 있는 쪽으로 많이 움직일 거니까 여러분들도 이런 데서 기회를 좀 잘 찾아보실 필요가 있고요. 자, BBIG K 뉴딜 레버리지, 2차 전지도 있지만 당연히 바이오가 들었죠. 그래서 최근 흐름 괜찮습니다. 그래서 나 저평가된, 여기서 중요한 건 뭐예요? 저평가된이에요, 여러분. 정말 침체, 앞으로 경기가 안 좋은데 바이오 섹터가 날아가기는 쉽지 않거든요. 여긴 너무 많이 내려왔어요. 그런데 이렇게 생각해 보실 수 있겠죠? 이렇게 내려왔는데 그럼 주가가 더 박살이 나면 침체 오고 더 떨어지면 얘가 1,000원이 될 거냐, 그런 문제는 아닌 거죠. 얘는 워낙 많이 내려왔기 때문에 이런 쪽 또는 얘만 가기 좀 불안하시잖아요. 그러면 2차 전지도 들었고 인터넷도 들었고 여러 개 섞여 있는 게임도 들어있는 BBIG K 뉴딜 같은 경우도 지금 저가 근처거든요. 그럼 더 떨어진다라고 감안하더라도 2차 전지보다는 이쪽이 안전하겠죠. 그래서 포트폴리오를 같이 만들어 가시면 돼요.
그래서 이전에 제가 그 영상에 프로이천이라는 종목을 안내 드렸어요. 많이 안 오른 종목이기도 한데 2차전지 후발주자거든요. 근데 운 나쁘게 이제 꺾이기 <laughs> 시작했죠. 그래서 안내드린 날 차트예요. 그때는 이렇게 상승을 했습니다. 여기죠. 이렇게 올라갔다가 요거 괜찮을 것 같습니다 라고 했는데 내려갔었죠. 내려가서 제가 매수했는데 이렇게 한번 슈팅을 쫙 줬습니다. 그런데 다음 날부터 이렇게 떨어지는 거예요. 이게 바로 급등주의 특징입니다. 더 가면 좋은데요. 다 내 맘대로 가지 않아요. 그럼 이렇게 될 때 어떻게 하셔야 되냐? 여기서 빨리 끊어야 돼요. 익절을 빨리 하시고 나와서 저는 이제 비중을 줄였거든요. 줄이고 떨어질 때 여기 하단에서 11선 지지하는 거 보고 매수했고, 사실 오늘은 매수를 안 했어요. 내일 보고 여기 보시면 검노선은 지지했어요. 검노선 지지했고 내일이 밑으로 떨어진다, 이렇게 음봉으로 내려간다 그러면 손절을 할 거고, 여기 안 가고 다시 위로 간다, 빨간색으로 올라간다 라고 하면 추가 매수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대응을 하시는 거고요. TQ도 그래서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올랐을 때 익절하시고 내려올 때 그냥 계속 매수하겠다 생각하지 마시고 반드시 익절을 한번 하신 이후에 다시 사주시면 여러분 계좌가 훨씬 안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주식은 사서 가져가는 방법도 있지만 지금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순환매해서 가셔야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좋은 판단하셔서 오늘 그래도 반반이에요. 아직까지는 상승 추세의 TQ가 있기 때문에 추가 상승해 줬으면 좋겠고, 여러분들 계좌도 빨리빨리 더 붉은색으로 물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